자, 오늘은 음, 이천이십육 년도 어, 병오년 어, 경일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저께 한 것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원광만세력이라고 핸드폰에서 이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자기 생년월일을 치면은 이런 자가 이게 경이라는 자예요. 경. 여기가 어저께 한 것은 임이고 계까지 했죠. 오늘은 이 경을 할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래갖고 이런 자가 연월 일시 이렇게 써 있어요. 거기가 보면은. 그럼 이거 자가 있는 분이 여러분 이제 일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경일간도 많죠. 나이 따라서 틀리죠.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다 틀리는데 나이에 맞게 꼭, 음, 내가 제 설명하는 거를 꼭 받아 주시라, 이렇게 먼저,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지금 오늘 이제 일간을 하는 것은 우리가 먹고 사는 거, 먹고 사는 거, 이 돈, 그 다음에 직장, 그 다음에 건강. 아, 여기 왜냐하면 이 돈하고 직장은 이 내 생명줄이나 똑같잖아요. 그래서 재화는 양명지본이라, 재화는 양명지본이라, 이 돈은 아, 이렇게 내 생명줄이나 똑같다 그러죠. 요즘에 상당히 뭐 날씨도 덥고 현장에서 일하다가 돌아가시고 그러잖아요. 그럼 결론은 뭡니까? 직장에서 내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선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한 내가 올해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뭐를 해서 먹고 사는가, 내가 먹고 사는 것이 잘 될까, 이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다 여기까지 다 끝나면은 지지를 할 거예요. 지지만요. 지지는요, 아주 또 우리가 피부적으로 느끼는 환경, 내가 생활하는 환경, 그 다음에 무대, 그 다음에 현실적인 거, 그리고 거기 막 실질 속에, 실질 속에 우리 삶의 애환이 다 있는 게 또 지지거든요. 내가 이제 이번에 하는 것은 직장 문제, 내가 이제 건, 어, 육신, 육신적인 관계도 간단히 하겠지만, 육신적인 관계도 지지에서 또 다 나와요. 이게 꼭 내가 이거 끝나고 지지를 또 할 거니까 꼭 보시고, 또 내가 부탁하는데 여러분들 꼭 메모를 하셔야 돼. 메모를 하셔서, 어, 저도 메모를 해가지고 핸드폰에 저장해 놓고 수시로 봐요. 저도. 예, 그러니까 메모를 하셔서, 어, 이렇게 수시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원래는 전체를 다 놓고 봐야 되지만 한 제 갖고 보려, 봐도 여러분들이 저치로만으로 보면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고 확실해요. 제가 명리 이거 현재도 한 현재 공부하고 현재 뭐, 어, 손님들 많이 받고 한 이십 년 동안 한 것도고, 내 나이 칠십 넘게 사는 인생하고 내가 이 경험에 하면, 어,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리라 보고, 그리고 그 이 사주는 거의 인생 사주에 맞게 사는데 운세는 많이 틀릴 수가 있어요. 그 판단은 여러분이 하셔야 돼. 뭐 돈 십만 원, 이십만 원 주고 철학원에 가면 막 그 뭐 도사같이 얘기하고 그런 거 여러분들 그 사람들 절대 말 믿지 마세요.
판단은 여러분이 하고, 이 운세는 전 세계적인 흐름도 여파가 엄청 커요. 그리고 요즘에 재난이 일어나죠. 홍수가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지금 그렇지 않아 난리 나잖아요. 지금 갑자기 폭우가 내리고, 예, 그런 현상도 상당히 우리가 경제 현황도 변화무쌍하게 변하는 거기 때문에 운세는 상당히 변폭이 커요. 예, 그래서 이상으로 먼저 이렇게 말씀드리고, 우리가 이 병오년을, 병오년이라는 일 년을, 이, 이 천간은 병이고 지지는 오라는 이 지지가 이렇게 일 년을 주관하고 있어요. 이 병화라는 것은 물상론으로 뭐냐면 큰 태양이고, 이 오라는 것은 열한 시 반, 한 시 반, 오시 그래요. 오시. 그러니까 하, 그 밝은 태양의 한낮이 정말 얼마나 밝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거를 명명백백하게 밝힌다. 아, 이렇게 뜻도 돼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변화무쌍하잖아요. 근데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상당히 이 명명백백하게 많이 밝혀질 것이다. 아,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더 세밀하게 이제 파고 들어가는 상당히 이제 이 밝고 밝은 시대가 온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가 이게 일 년인데, 그러려면은 여러분들 정치, 사회, 문화, 경제를 주관하는 큰 사업 하시는 분이나 작은 사업 하시는 분이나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밝고 밝게 해야 돼. 음탕하게 음, 음, 음습하게 하면은 절대 안 돼. 그거는, 이거는 자인의 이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치하시는 분이나 큰 사업 하시는 분이나 우연히 이거를 뭐 봤을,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겠지만은 이거를 명심하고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큰 거시적인 문제는 이거예요. 우리 같이 그냥 하루 벌고 하루 사는 사람들은 뭐 그랬다 치지만은 큰 사업을 하시는 분이나 또 여러 종업원들을 데리고 거느리는 사장님이시나 이런 분들은 이거를 잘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가 또 이 병이, 이 병이라는 것은요, 이게 이 쾌속성도 있어요. 어, 이 말도 쾌속성도 있고, 그 다음에 변색도 잘해요. 어, 이 물, 내가 더 이상 뭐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냥 여기는 공부 안 하시는 분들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병화 태양이라는 거는 어느 날 갑자기 병화 떴다가 또 탁 갔다가 그러죠. 그래서 상당히 쾌수성도 있고 변색이 심하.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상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변화무쌍하게 이러시리라 봅니다. 그분도 그러잖아요. 어, 그 뭐 사법고시 시험 볼 때도 시간을 축소되는 같은 느낌이 든다고, 압축되는 느낌. 그러니까 내가 임기, 임기 공무원으로 이제 그분은 참 대통령 오 년 임기 내가 국민의 위임을 받고 일을 하는데 내가 열심히 하면 십 년까지 압축해서 쓴다는 거예요. 참, 예, 그렇게 내 말씀하시는 걸 보고 이제 육십 대 초반인가 그죠? 근데 참 대단하신 분이다. 그래서 에, 저도 공직생활을 했지만은 참, 어, 이렇게 이런 이 병오년도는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그리고 어, 구체적인 행동, 말과 행동이 같이 그냥 이 묵상론으로 그대로 해석을 한 거예요. 지금 이게 일 년 내에 이, 이것이 관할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떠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평하고, 어, 비밀을 예를 들어서 그냥 어려버리 하면은 상당히 구설수하고 명예손상이 일어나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고, 내년에는 아마 병오, 병오년도에는 여자들의 활동력이 상당히 크리라 또 봅니다. 여자, 여자들이, 여자, 여자들이, 에, 활동력이 상당히 남자보다, 아, 아, 큰 일을 더 많이 허-, 하리라 봅니다. 아, 뭐, 큰 일을 하시는 분이나 작은 하시는 분이나 이렇게. 그래서 절대, 절대 그 큰일 하시는 분들은 남을 속이려 절대 하지 마시라. 병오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또 이 오화라는 거를 직독으로 한다면은 이게 뭔가 법무는 판단 십이 십이비를 가리잖아요. 그리고 그 금융계통도 숨어서 합니까? 밝은 데서 환히 펴놓고 돈도 쉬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또, 또 공공성, 음, 모든 사람이 지켜보는 정확성, 언론방송, 특히 공, 공직의 이 공공계통, 그런 게 상당히 많은 발전이 있으리라, 아, 봅니다. 큰 흐름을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여기를, 이거를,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 큰 일을 하시는 분들은, 아, 이거를 명심, 명심해서, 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일간들은, 경일간들은 이제, 예, 제가 이 재관, 재관, 식재관을 이따 좀 이따 내가 말씀드릴 건데, 이 경일간들이 뭐 신약이건 신약이건 어쨌든 간에 일 년 동안은 내의 성향, 내가 이 마음속에 있는 가고자 하는 길, 예? 어, 그것이 내, 내, 내부적으로, 어, 내 표현이 좀 죄송합니다. 이상한데, 이 내심, 내 속으로 그런 것이 상당히 갖고 있어요. 아무리 강한 사람인가 작은 사람인가. 그래서 내년에는 경일간들은 뭔가 탁 그냥 털어버리고 싶은, 어? 털어버리고 싶고 뭔가 새롭게 하고 싶은. 그러니까 상당히 경일간들이 자수성가하는 그 심적인, 내면적인 심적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상당히 모여. 그럴 때 괜찮죠. 그거는 좋은 발전성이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경일간들은 또, 어, 상당히 경일간들이 인기를 먹고 사는 직종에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남의 시선도 끌일 수도 있고, 어, 그러는 해다. 이렇게도, 어, 이, 이런 식으로 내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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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그런 것이 있어서 또 그렇게 행동을 하기 때문에 또 너한테 상당히 나도 모르게 심적이 나오다 보니까 특히 인기인들은 더 그렇게 나오겠죠. 그것도 다 운이에요. 운이라고, 운이 나는 예체능이 상당히 운이라고도 저는 봅니다. 노력은 물론, 물론 노력도 있겠지만, 그리고 또 예체능을 하시는 경일간들은 상당히 이제 노력도 하고요, 뭐 훈련도 하고요, 뭔가 새롭게 막, 어? 그렇게 몰두도 하고요. 그런 것이 있겠지만은 또 연, 연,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들은 또, 어, 여러 가지 중요한 주색이라고 할까? 주색 그런 거를 좀 인기가 있다 보면 또 아무래도 남자나 여자나 그런 것이 있겠죠. 그래서 사치 주색을 좀 조심하시면 좋다. 자, 그러면 좋은 점을 했는데 좀 조심할 거는 뭐냐? 아까 같은 거는 상당히 좋죠. 여러 가지 뭔가 털어버리고 뭔가 새롭게 또 내가 또 뭐 타인을 집중시키는 뭔가 막 그런 에너지가 풍기고, 어, 막 열심히 노력도 하고 또 훈련도 하는데, 단점은 뭐냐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주색. 남자 같은 여자 문제, 술 먹고 그런 것도 궤도 이탈할 수도 있다 이 말. 뭔가 이렇게 내가 하다 보니까 아, 그런 외도 확률도 있고 그런 거를 좀 그런 마음이 내 마음에 꿈틀거리다. 여러분들은 안 그러겠지만, 그리고 또 젊은 사람들은 또 이때 이성에 빨리 좀 눈이 떠서 그것도 뭐 잘하면 돼 너무너무 서둘러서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 있어가지고 하면 상당히 또 실패할 확률도 있겠다 이렇게도 봅니다. 그리고 기혼자들은 또 재혼도 어, 훨씬 또 이런 재혼 같은 거는 괜찮겠죠. 음, 그래서 신중을 기해서 잘못하면은 특히 남자 여자로 인해서 재산을 탕진할 수도 있다. 그래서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하는 너무 좋겠다. 그리고 경일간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아, 조금 에, 다른 이상한 뭐 그냥 빠져가지고 뭐라고 표현을 해야 합니까? 그 사, 자기 분수를 모르고 뭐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뭐, 뭐 음악에 빠져가지고 직장을 그만둔다든지 뭐, 뭐, 뭐에 빠져가지고 여자에 빠져가지고 그만둔다든지 그런 상당히 그런 마음도 일어날 수 있으니까 아, 조심해서 하고 서두르지 말고 자신의 본분을 에, 망각하지 말고 너무 그쪽에다 몰입하지 마라. 여자를, 여자를 너무 몰입한다든지 이것이 내가 일 년 동안 가는 상향이에요. 내 마음속에 꿈틀거리고 있는 가는 길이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얘기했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제 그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를 전체적으로 어 한번 음, 병오라는 운이 왔는데 이거를 경일간을 기준으로 끌어다 놓고 한번 보자. 그래서 재물을 창출할 수 있는 어 창출하고 내가 뭔가 장사하는 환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주 뭐, 어, 사업하는 사람들은 제조 생산, 아, 뭐, 바른 아이디어 창조, 어, 사업을 하려면은 꼭 머리를 굴려서 해야 되겠죠. 이런 것이 있는가 한번 보, 보, 볼게요. 팔다리라고 볼 수가 있어. 팔다리. 팔다리를 움직여야 돈을 벌지. 근데 조금 약해요.
진짜 이 팔, 그래서 경일간들은 좀 답답한 마음이 좀 있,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절대 서두르지 말라는 여기서도 또 나와요. 아까는 개인적인 꿈틀거리는 거지만 여기는 이론적으로 아까 같이 중요한 먹고 사는 재화는 양명재봉이다. 돈, 직장을 이렇게 이제 분석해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상당히 팔다리가 묶여있는 느낌이니까 내가 마, 내 마음대로 뜻대로 안 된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그 다음에 그러면 내가 이제 세상을 놓고 할 일은 많다. 돈 창고는 있는가 어떻게 돈 창고는 잘, 돈 창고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돈 창고는. 그래서 이런 뭐 유통업이라든지 이렇게 유통계통 이렇게 그냥 내가 뭐를 만들어 가지고 하지 말고 그냥 받아줘, 사, 사가지고 유통하는 거는 그런 거는 괜찮겠다고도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직장, 관, 명예, 명예는 상당히 좋고 또 문서, 어, 문서, 어, 문, 자격증을 활용하는 거, 또 뭐 임대도 되죠. 임대사업이라든지, 예, 하여튼 문서를 안, 인허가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게 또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어, 내가 끌어나갈 수 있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자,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팔다리가 이렇게 묶이니까 내 맘대로를 못 하는 것이 있거든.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써서 세상은 놓고 할 일은 많다. 뭐 유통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직, 직장을 큰 거를 상대로 유통업을 한다든지, 그래 아니면은 또 뭐, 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조그만 사업을 하는데, 에, 뭐야, 큰 회사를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하는 거, 그러죠. 그리고 직장인들은 또, 어, 진급도 상당히 관운도 좋고, 관운도 좋고 인성도 문서를 다루는 인허가라든지 그런 사람들은 상당히 인허가 그런 걸 활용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좋다. 그래서 저는 재관인이 팔다리가 좀 묶인 것은 좀 안타깝지만은, 에, 이런 것은 괜찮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이 이제 건강도 나타내거든요. 건강도 올해는 좀 적당히 챙겨가면서 일하셔라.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물상론으로, 물상론으로 본다면 경, 큰 칼에 태양이 떼서 그래. 경병성사주다 그래요. 근데 여기서는 뭐 이렇게 뭐, 아, 직장인들은 여기를 이제 편관으로 보는데, 편관, 정관, 관살이 혼잡해서 그러죠. 예, 그래서 이제 사주 전체의 흐름을 예, 봐야 되겠지만, 이제 화가 특히 제일 많은, 사-, 과유불급이라 화가 많은 사람들은만 조심 좀 하면 큰 문제는, 어, 그런 사람만 조금 조심하셔서 올해 일 년만 넘기시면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세운을 이제 이 한번 <clears throat> 예, 우리가 보는데, 우리, 우리 봐봐요. 우리는 이제 이, 이거도 일간만 갖고 보거든요.
여러분 전체를 못 보지요. 그러나 <clears throat> 아까 내가 전체 끌어오는 제일 중요한 재관 인성을 한번 봤는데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그랬어요. 돈그릇, 명예, 문서, 어, 자격증 활용 여러 가지 그런 게 괜찮다. 단지 팔다리만 좀 묶였어요. 자, 보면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셔야 돼. 아까 내가 말씀드렸죠. 서두에 판단은 여러분이 하셔야 돼. 그리고 내가 여기서 기운과 흉운을 둘로 내 남겨놓을 거예요. 어, 거기서 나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공부를 이십오 년을 하고 손님을 받아도 길과 흉을 잡는다는 거는 고도 실력이 또 필요해요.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아까 또 운세는 또 수시로 변동이 심하다고 했잖아요. 예. 제 말 명심해서 들으셔요. 여러분들 돈 갖다 넘어갔다 뭐 남 얘기 듣고 유명하다는데 가도 여러분들 이제 가보시면 알아요. 큰 돈 들이지 마시고 제 말 잘 듣고 여기 매물을 줘서 기운과 흉운을 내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테니까 이것만 잘 조심해도 여러분 육십 퍼센트 정도는 여러분 지혜롭게 넘어가시리라 확실해요. 자, 편관운에 이제 재물운을 한번 볼까? 재물, 재물운이 중요하잖아요. 재물운이라는 것은 뭐 직업 변화 여러 가지가 돈 버는 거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이, 이 직업 변화, 직장 변화가 있, 직장 이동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이제 여러분이 전체 사주가 어떻게 짜졌냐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잘 가냐 못 가냐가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거는 여러분이 판단을 하셔야 돼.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것이 인, 이것이 있는가를 보세요. 이렇게 이, 이 글씨가 써 있는 거, 인성이라고 써 있는 거를 꼭 한번 보셔봐. 이거 있으면 웬만하면 괜찮아요. 자, 에, 그리고, 어, 또 자, 이게 좋다, 기운이라고 했어요. 이때는 이제 이 빈절빈절하는 사람도 임명직, 선출직 그러죠? 이제 왜 갑자기 뭐 어디 어디 와서 뭔 장을 하라 그런 것도 있어요. 예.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뭐, 어, 뭐 사업을 벌린다는 것이 이제 뭐 이건 특이한 약간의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좀 어려운 문제겠지만은 이거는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관을 끼고 뭔 일을 한다든지 이 관이 잘 내가 이렇게 활용을 한다면은 어, 이 태양이 잘 나한테 큰 어, 거를 예를 들어서 뭐 갑목이 있고 어, 뭐 적당히 물이 있고 그러면은 제가 꽃이 활짝 피겠죠. 태양이 떠서 그런 것도 하면은 이제 뭐를 이제 관을 끼고 사업을 벌린다든지 또 아까 말했다시피 음, 또, 어, 선출직 그런 아까 얘기했죠. 그리고 어, 명예도 올라가고요. 또 직장도 좋은 직장도 잡고요. 또 공무원 열심히 준비한 사람들은 공무원 또 시험 또 합격도 되고요. 어, 상당 결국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은 직책에 또 진급도 된다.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하면은 경일간들은 명예와 재물이 둘 다 상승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도 봅니다. 잘하면 명예와 재물이 둘 다 상승할 수도 있겠네. 그러나 이제 이 직장을 잘 선택, 팔다리가 묶이면 안 되잖아. 돈을 창출하는 것이. 그래서 이 선출직 경일간들은 이제 현재 정치를 하는 사업이라든지 하는 사람들은 선출직 명예 이런 거를 잘 하리라 봅니다. 그리고 내가 열심히 운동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람 관계는 에, 또 결혼도 되고 할 수도 있고요. 또 아들도 낳고요. 음. 여자는 또 내 의지 없이 또 남자가 생긴다. 이것이 이제 기륭, 기륭인양은 잘 판단해서 또 해야 되겠죠. 여자는 또 내 의지 없이 또 남자가 생긴다는 거는 그렇게 썩 좋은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 판단은 여러분이 잘 하셔야 된다. 아, 그리고 어, 에, 이렇게 좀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외부 통제가 좀 심을 게, 외부 통제라는 것은 이제 이렇게 무슨 이제 나이에 따라, 나이에 따라 해석을 받아들이겠죠. 어, 이런 것은 하고, 그 다음에 조금 약간은 이제 좋은 운을 했던데, 예, 조금 조심할 운, 자, 조심할 운. 저는 메모를 해놓는다고 했어요. 메모를 해가지고 수시로 본다고. 재물운은 이제 이때 잘못하면은 이제 이 돈을 이 아까 같이 투명성 있게 이제 올해 같은 경우 잘못하면은 관액수가 생겨요. 돈으로 인해서. 예, 그래서 어, 그걸로 인해서 어, 또 관직도 박탈될 수 있게, 제일 중요한 것이 뭐 공직에서 뭐 관에 액이 생기고 관직에 박탈되는 거는 돈뿐이 더 있습니까? 그죠? 그것만 조심하면 되고, 그리고 특히 또 이 편관이란 것은 이게 흉신이라고 또 그러거든요. 나를 이제 공격하는 거라거든. 근데 병화에 또 뿌리를 달고 오고 경일간이 또 뿌리 갖고 그러면 아무래도 조금 건강도 좀 챙기시는 것도 있고, 또 열심히 또 일하다 보면 사고, 사고, 또 도난수도 조심하고, 그래서 어, 또 여기 보면 또 직장도 어, 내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예, 그러다 보면 또 관재 구설, 그다음에 또 실직, 내가 나오든지 또 시-, 회사에서 나가라. 그러면 또 진급에 있는데 좌천이 될 수도 또 있고, 그래. 갑자기 뭔 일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런 것도 있겠죠, 이제. 음. 그다음에 아까는 건강 악화는 좀 예, 얘기를 했고, 그리고 또 여기서 인간관계는 아까 내 의지 없이 남자가 생긴다는 거는 웬만하면 조심해서 하셔야 돼. 올해 같은 경우 여자들. 그리고 뭐 아까는 건강은 내가 얘기했죠. 건강 조심을 하고, 이성사고도 아까 내 결혼 내 의지 없이 남자가 생긴다는 거죠. 의-, 이성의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남자, 남자하고 사, 어, 사귀고 있는 남, 여자도 이런 경우가 올해는 상당히 비일비재 조심을 하셔야 된다.
천지총각들은 또, 또 여러 가지로 애정 문제를 조심해야겠죠. 또 잘못하면은 또, 어, 뭐 가출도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특히 경일간 이런 얘기는 좀 뭐지만은 화재 조심 같은 거 있지. 이제 사주에 따라 틀리겠지만 화재 같은 거, 그리고 또 부부 문제, 부부 문제, 그 다음에 여인과의 삼각관계에도 약간 에, 있을 수도 있고, 음, 구설은 했고요. 아까 세균성 질환도 조심하셔야 돼요. 혹시 뭐 호흡기 질환 세균으로 인해서, 어, 그래서 올해는 특히 여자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내가 말씀드렸죠. 이상사고, 어, 밤길 같은 거 조심을 해야만 하고, 그리고 건강 문제는 피해의식, 우울증, 어, 걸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생살이다. 재가 오히려 살로 갈 수도 있다. 재물을 타, 탐하다가, 아, 그런 경우에는 아까, 아까도 말했다시피 관액, 관직, 관액박탈 이런 것이 상당히 일어날 수 있고, 또 여자들은 본의 아니게 임신을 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메모를 해놓으셨다가 누구보다도 여러분이 누구보다도 더 잘 알아. 그러니까 이걸 메모를 해놓으셨다가 수시로 보셔. 저도 본다고 그랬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수시로 보시고 일 년, 일 년 지혜롭게, 지혜롭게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 길은 흉운은 우리 호사다마라고 좋은 길 속에 또 나쁜 것이 달라붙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나쁜 것이 흉운도, 흉운도 꼭 마음에 간직하고 내가 고치는 아, 내가 밤길을 이제 남자친, 남자 회식을 하는데, 아, 내가 택시 같은 거 조심히 타야 되겠다. 밤 좀 그래서 올해는 좀 일찍 와야겠다. 이런 그것도 지혜잖아요. 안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꼭, 어, 드렸다. 여러분 아마 제 거를 보는 분들은 여러분 큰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이상으로, 어, 경일간, 음, 마치고, 여러분들이 이제 일 년 동안 좀 마음속에 좀 와닿으면 이제 구독 한번 눌러주고, 아, 마음에 안 들으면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상으로 마치고, 어, 제가 지지를 꼭 할 거예요. 지지. 지지는 진짜 실질 속에 우리가 이제 피부적으로 와닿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지도 꼭 한번 보시면 우리 일 년은, 어, 뭐 큰 돈 안 주고 해도, 어, 무난히 넘어가리라, 아, 봅니다. 자, 이상으로 마칩니다.